이천이십오 년에 내가 뭘 많이 썼는지 연말 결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달미들이 잘 모르는 아이일 수 있어. 안녕 달미들, 여러분의 선생님 이별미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내가 너무너무 잘 썼던 제품들 연말 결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달미들이 그 제품 추천을 되게 좋아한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는 하거든. 근데 제품 추천을 사실은 내가 조금 망설였었어, 항상. 여태, 항시. 왜 그러냐면 나는 이제 샵에서 많은 분들한테 메이크업을 해보잖아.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누군가한테 진짜 best of best인 제품이 누군가한테 진짜 worst of worst가 될 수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내가 정말 좀 오래 길게 써보고 뭔가 이런 분들한테 정말 잘 맞아요 라고 딱 확정 지을 수 있을 때 이제 그때 내가 제품 추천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제품 추천을 하는데 좀 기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래도 이제는 조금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겨서 제품 테스트나 뭐 이런 걸 좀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생겼으니까 내년부터는 뭐 올영 세일 기간이라든지 뭐 이런 걸 맞춰가지고 좀 제품 추천 컨텐츠를 좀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내가 뭘 많이 썼는지 정말 손이 많이 갔던 제품들로 가지고 왔고 선정 기준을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일단 스킨케어는 되게 오래 써왔던 제품들로 계속 쓰고 있고, 그래서 우리 달미들한테 이미 좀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스킨케어는 뺐고 오늘 초점을 둔 부분은 질감이야, 질감. 음, 음. 아직 뭔가 색깔이 베리에이션이 넓지 않더라도 색감들은 이제 차츰차츰 더 나올 거기 때문에 컬러가 조금 적더라도 질감이 너무 괜찮다 하는 애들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 일단 베이스 제품들 파운데이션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손 제일 많이 갔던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은 헤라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이거 내가 되게 자주 쓰기도 했었고 손님들한테도 진짜 많이 써주는 제품인데 얘는 진짜 손님들한테 써드리면 무조건 선생님 이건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제품. 이게 광감이 뭔가 과하지 않고 그 왜 우리 바다 위에 윤슬처럼 막 반짝반짝반짝한 그런 광이 살짝 나는 아이거든. 근데 얼굴에 발랐을 때 뭔가 오일리하거나 무겁거나 이런 질감이 아니고 약간 수분감이 느껴지는 아이인데 광감이 딱 깔끔하게 예뻐. 적당히 광감 돌면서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살짝 청순한 느낌? 그런 피부 표현이 가능한 친구여가지고 이 친구를 진짜 많이 썼습니다. 색깔도 좀 전체적으로 보라색 베이스 섞어놓은 것처럼 좀 뽀얀, 왜 살짝 우유 색깔 전 컬러 다 좀 그렇거든. 그리고 또 무너질 때도 막 더럽게 무너지지 않아. 원래 글로우 제품들이 좀 무너질 때 막 유분 막, 막 그렇게 좀 무너지잖아. 근데 이 친구는 수정도 좀 편하고 무너질 때도 좀 예쁘게 무너지는 편이라 이게 되게 손이 많이 갔던 것 같아. 어, 이 친구 진짜 예뻐. 얘는 내 피부가 좀 건조하다 하면 내가 이야기하는 뭐 환상적인 광감이 좀 안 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스킨케어를 조금 촉촉하게 해준 다음에 그 위에 딱 올려주면 광감이 정말 배가 됩니다. 어바웃톤.
그리고 매트 파운데이션. 근데 얘는 사실 매트라고 하기엔 좀 그래. 좀 세미 매트보다도 조금 덜 매트한 느낌이라고 난 느껴지는데 올해 내 얼굴에는 얘를 진짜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 얘는 뭐가 장점이냐 하면 분명히 얼굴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세미 매트에 가까운 제형인데 요철이랑 이런 걸 싹 감싸주면서 결 좋아서 나는 광 같은 게 나. 세미 매트인데도 뭔가 반질반질한 그런 광이 난단 말이야.
오.
그 darkening 조금 있긴 해.
darkening도 별로 없어?
막 그렇게 과하진 않다. 무너질 때도 되게 괜찮고 막 버석버석 마르는 느낌도 없고 내가 써봤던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내 기준 제일 완벽의 수준에 맞춰진 파운데이션이 아닌가. 헤라도 그렇지만 얘는 또 그 컬러 베리에이션이 되게 넓어요. 근데 내 취향인 게 둘 다 보면 되게 뽀얗잖아. 난 좀 이런 색깔을 좋아하나 봐. 아, 그리고 이건 우리 달미들이 잘 모르는 아이일 수 있어. Refreshing Blemish Airless 쿠션. 올해 이제 비비가 진짜 많이 나오면서 많은 비비들을 써봤는데 아 사실 뭐를 가지고 올까 진짜 고민을 했어. 왜냐면 비비지만 진짜 기술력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좋은 제품들이 진짜 많았거든. 근데 이제 얘를 가지고 온 이유는 얘가 뭐에 섞어 쓰기가 참 좋아요. 얘는 사실 단독으로 쓰기는 음, 막 엄청 추천은 아니야. 단독으로 쓰면 darkening이 좀 있거든. 완전 추천은 아닌데 얘는 섞어 쓰기가 너무 좋은 친구. 내가 가지고 있는 비비들 중에 제일 그 몽글몽글함이 강해. 그래서 섞으면 요철 커버가 진짜 잘 돼. 피부가 맨들맨들 결 정리가 싹 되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광 같은 거 그런 게 조금 생기는 제품이어가지고 프라이머 쓸 정도는 아닌데 약간의 모공이 있다, 얼굴 전체적으로. 혹은 내가 아, 요철이 조금 강해가지고 뭘 쓰나 요철이 좀 부각된다 하는 달미들은 요거 섞어가지고 쓰면은 진짜 피부가 맨들맨들한 그런 느낌이 날 거야. 어. 그리고 되게 촉촉한 제품이어가지고 얇은 각질 같은 게 시간 지나면 무조건 올라오는 달미들 있잖아. 그런 달미들이 써도 얘가 그런 각질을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 어, 그래서 이 친구 완전 추천.
언니는 보통 뭐랑 섞었어?
나는 오늘 뭐랑 뭐랑 섞어 썼냐면 요거를 섞어 썼는데 요게 내가 조금 가볍게 메이크업 하는 날 제일 많이 쓰는 조합이긴 하거든. 바나나 샤이샤이샤이 스팟 카밍 크림 다크서클 크림으로 유명했던 애야. 요렇게 그 컬러 correcting용으로도 나왔거든. 내가 요런 바나나 샤이샤이도 그렇고 그 뭐야 그 아 또 있는데 이거랑 비슷한 거.
아이레놀.
어, 아이레놀, 어, 아이레놀도 그렇고 수분감이 되게 많은 다크서클 컨실러거든. 요런 애들이 눈 밑에 있는 요철 요런 것도 커버를 좀 잘해주고 얼굴 전체적으로 요철도 커버를 좀 잘해줘서 나는 얘를 파운데이션을 섞어 쓰기도 했단 말이지. 근데 요런 제형으로 이게 이게 나온 거야. 요거만 단독으로 컬러 correcting용으로 딱 발라도 뭔가 피부가 매끈해지면서 막 반들반들한 광이 나거든. 또 요철 커버 잘해주는 비비랑 섞으니까 이게 뭔가 결이 엄청 좋아 보이는 거야. 어, 웬만큼 얕은 모공들은 싹 다 가려져. 그래서 요 두 조합을 너무 애용했다. 그래서 베이스 제품들은 요게 진짜 올해 손이 정말 많이 갔던 것 같아. 그리고 컨실러 추천 하나 합시다. 아, 올해 진짜 이 컨실러를 쓰고 나서 다른 컨실러를 못 쓰고 있어. 아워글래스. 그냥 리퀴드 컨실러 중에는 최상위급 커버력이 진짜 강한데 근데 안 두꺼워. 컬러가 너무 많으니까 피부에 딱 맞는 컬러를 이제 선택하는 게 컨실러는 되게 중요. 컨실러는 오늘은 말 좀 잘 하나 했다.
컨실러.
근데 얘는 뭐랑 쓸 때 더 완벽하냐면 이 전용 브러쉬가 있어.
음,
이런 리퀴드 컨실러를 브러쉬에 먹여가지고 밀어서 바르는 동작이 되게 어려웠을 텐데 이걸로 그냥 두드리면서 바르면 엄청 얇게 잘 쌓여. 초보자분들도 쓰기가 너무 좋아서 요거 컨실러 진짜 추천.
밀리진 않아?
어, 전혀 전혀 밀착력이 엄청 강해. 그리고 이제 또 내가 만든 컨실러가 있기는 한데, 아, 조금 부끄러운데? 잠깐만. 사실은 이 컨실러는 음, 눈 밑에 막 요철이 많거나 뭐 촉촉한 걸 꼭 발라야 된다 하는 달미들한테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 내가 만들었지만. 그런 달미들은 요런 촉촉한 컨실러가 더 추천이긴 한데, 얘는 무슨 장점이 있냐 하면 우리 펜슬 컨실러 시중에 좀 많이 나와 있잖아. 근데 걔네들은 뭔가 매트하고 커버력이 아쉬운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한 제품이거든. 그래서 그냥 톡톡 두드리기만 해도 발색력도 높, 높고 밀착력도 높다 보니까 커버력이 굉장히 높게 만들어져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초보자분들이 쓰기가 좋아. 이 친구는 좀 크리미하게 발리기 때문에 되게 잘 가려져가지고 이 친구 또 다크서클 컨실러거든. 이 케이스가 중간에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 친구는 이 뚜껑 하나만 있으면 다른 컬러랑 이렇게 꽂아가지고 내가 제일 자주 쓰는 애만 가지고 다니기가 되게 용이하다. 아, 막 메이크업 아티스트처럼 굉장히 막 완벽하고 깔끔하고 막 그런 커버까지는 아니지만 빨리빨리 그렇지만 좀 완벽하게 커버를 하고 싶은 달미들한테는 진짜 강추인 제품. 그 다음 가볍게 눈썹템 하나 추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올해 요거 정말 많이 썼어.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그 중에서도 컬러 피오니 애쉬. 핑크기가 좀 도는 요런 밝은 브라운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눈 근처에는 회색빛이 도는 컬러가 올라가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 물론 이제 좀 시크한 연출을 해야 할 때는 그런 걸 쓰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좀 청순한 느낌은 눈가가 좀 붉은기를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브로우카라 잘못 쓰면 눈썹이 되게 텁텁해 보이고 회색으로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친구는 되게 밝게 빼주면서도 붉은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 왜 다크서클 붉은기 있는 컨실러로 가리는 것처럼 텁텁하고 탁해지는 느낌이 없이 좀 잘 밝혀지거든. 그리고 얘가 또 되게 스키니하니까 막 뭉치거나 살에 묻어가지고 진해 보이거나 그런 게 좀 덜하거든. 요거 쓰고 너무 밝아졌다 싶으면 이제 그 위에다가 다른 브로우 마스카라 살짝 올려줘도 괜찮아. 그 다음에 아 올해는 요거의 해가 아니었나 싶어. 블러셔랑 하이라이터. 올해 메이크업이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이제 메이크업은 내가 예쁘기 위한 수단일 뿐이었는데 요즘은 그냥 메이크업을 위한 메이크업. 뭔지 알지? 메이크업이 예쁜 메이크업. 어, 요런 거를 조금 더 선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좀 배우들 메이크업을 좀 많이 선호했다면 요즘은 확실히 아이돌들 메이크업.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의 블러셔와 하이라이터가 되게 유행했기 때문에 그 제품을 또 추천을 안 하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이라이터는 그냥 닥치고 이거야.
하이라이터 정말 많이 써보고 하이라이터 그 질감에 대해서 조금 예민하게 구는 편인데 나는 좀 개인적으로 그런 걸 좋아해. 뭔가 텁텁하게 입자가 굵게 올라오는 것보다 베일 씌워놓은 것처럼 얇게 올라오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아, 어, 어.
그렇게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가 이 두 브랜드야. 글린트랑 투에이앤. 그냥 손으로 딱 발라봐도 베일이 올라온 것 같은 진짜 얇은 느낌, 그리고 되게 촘촘하고 주름 부각 없이 싹 이렇게.
근데 이런 게 시간 지나고 좀 더러워지지 않아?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시간 지나서도 또 안 더러워져. 요거 말고도 이제 클리오 것도 많이 쓰고 하는데 이런 베일 씌워진 듯한 이 특유의 정말 고급스러운 광은 글린트랑 투에이엔이 최고다. 강한 거보다도 고급스럽고 은은한 거 찾는다 하면 요 두 브랜드가 맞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아, 우리 달미들 블러셔 진짜 좋아하잖아. 블러셔를 정말 많이 써봤습니다. 크림 블러셔 들이 진짜 많이 유행이었던 것 같고, 블러셔 지금 선정 기준이 질감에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 그래서 몇 가지 추천을 한번 해볼게. 매트한 친구 오헤이오 무스 에어리 벨벳 블러쉬. 얘 굉장히 만지면 좀 퐁신퐁신한 굳혀진 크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런 질감의 크림 블러셔는 많이 나왔어.
아, 뭔지 알아.
근데 얘를 가지고 온 이유는 진짜 독보적으로 얇아. 이런 브러쉬로 막 두드려가지고 올려도 굉장히 얇게 깔린다. 그리고 파우더 블러쉬 쓰면은 막 주름 부각이나 이런 게 좀 있잖아. 텁텁해져서. 그래서 크림은 쓰고 싶은데 나는 또 광나는 건 싫어 하는 달미들은 이 제형이 굉장히 잘 맞을 것이다. 굉장히 얇은 뽀송한 질감의 크림 블러셔거든. 워낙 얇게 올라가니까 난 처음 써보고 좀 깜짝 놀란 제품이야, 이 친구는. 다만 컬러가 아직 많이 나오진 않아서 나는 삼 번 이 컬러를 제일 많이 썼고, 이제 나머지 컬러들은 어딘가에 섞어 써야 될 것 같은 조금 뭔가 존재감이 조금 강한 친구여가지고 이 친구는 사실 손이 많이 가진 않더라고. 삼 번이 좀 제일 대중적인 컬러가 아닌가. 삼 번 이 컬러는 톤 다운된 루즈 컬러. 그래서 이 친구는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좀 차분한 핑크? 차분한 미지근 핑크 좋아하는 달미들은 되게 잘 맞을 것 같아. 이 친구는 질감이 너무 괜찮아서 좀 컬러가 많아졌으면 좋겠다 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아이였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올해 아무래도 굉장히 좀 핫했던 친구기도 해. 근데 생각해보면 어바웃톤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블러쉬입니다. 얘가 어떻게 그 마케팅 소구를 했었냐면 컨실러형 블, 블러셔다 이런 식으로 이제 까짐없이 잡티나 이런 것도 좀 가려주면서 올라간다, 그렇게 이제 소구를 했던 친구인데, 컨실러가 섞인 형태의 어떻게 보면 발랐을 때 좀 두꺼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얘도 주름 부각 안 되고, 그지? 응. 시간 지나면 이렇게 막 퍼석퍼석해지는 그런 느낌 없이 초보자들이 쓰기에도 너무 좋고, 블러셔 올리기 전에 하이라이트 좀 올리고 나서 좀 밝은 색상 파운데이션 올리고 나서 블러셔 올린 것 같은 느낌, 좀 화사해지는 느낌 있지? 이 친구는 매트랑 촉촉 버전 두 가지가 있거든. 그리고 컬러 베리에이션도 너무 넓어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너무 많다. 발라보면 진짜 그냥 컨실러 섞인 듯한 굉장히 발색력도 좀 높고 질감도 굉장히 잘 펴지고 까짐 전혀 없고 쓰기가 너무 편했던 친구다. 손이 되게 많이 가는 제품이기는 했는데 얘도 컬러가 너무 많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소위 말해서 좀 많이 팔리는 컬러가 있거든. 사실 블러셔 하면은 그냥 기본으로 모든 브랜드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핑크들이 있잖아. 그런 컬러가 없어. 좀 흰색이 많이 섞인 듯한 컬러들만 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쨍한 컬러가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워서 얘도 뭐 근데 너무 잘 된 애여가지고 아마 컬러가 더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얘랑 좀 비슷한 아이인데 브이디엘 치크스테인 리퀴드 블러셔. 얘도 리퀴드지만 마무리감은 좀 뽀송한 느낌으로 된다. 질감은 어바웃톤보다는 조금 물기 있는 느낌이기는 해. 충분히 베이스 까짐없이 잘 올라오는 초보자분들도 쓰기 좋은 컬러기는 한데, 얘는 내가 왜 비슷한데 또 들고 왔냐 하면 약간 미세 펄이 들어있어. 마무리감이 매트하게 됐는데도 그 미세 펄이 막 차글차글차글차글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광감으로 싹 감싸주니까 뭔가 촉촉 블러셔인 것 같기도 하고 블러셔 위에 하이라이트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뭔가 광감을 같이 가지고 있는 애거든.
음.
얘도 컬러 베리에이션이 아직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쓸만한 컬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이 친구도 굉장히 추천. 그리고 촉촉 광감 싹 올라오는 크림 블러셔. 아, 이런 물빛 광은 얘만한 게 아직 나온 게 없어가지고 얘를 진짜 많이 씁니다. 힌스 Radiance Balm. 요거는 얘 특유의 그 물광 같은 게 있어. 그냥 얘 너무 예뻐. 기름광, 무거운 광, 흰기 들어가 있는 뽀용한 광이 아니고 좀 고급스러운 이런 물빛 광이 난단 말이야.
우와, 우와, 진짜 예뻐.
어, 좀 물광, 물광이나 이런 게 굉장히 글로우한데도 까지는 제형은 또 아니어가지고 피부에 올리기도 되게 편합니다. 진짜 예쁘지? 이 친구 중에 진짜 많이 쓰는 컬러는 텐더룸. 요게 미지근 로지빛 컬러인데 좀 고급스럽게 해주세요, 막 약간 피부 막 광나게 해주세요 하면 얘 진짜 많이 써. 다운레이라는 컬러도 있거든. 좀 더 웜한, 좀 고급스러운 완전 핑크 색깔도 나왔어요. 쉘무브랑 쉘리 핑크. 그래서 컬러가 베리에이션이 좀 넓어졌다. 섞어 쓰기도 너무 좋고 그냥 하이라이트처럼 쓸 수 있는 애들도 있는데 클리어랑 라이트랑 gleaming이 있는데 사실 라이트는 손이 잘 안 가고 클리어는 진짜 광만 추가하는 느낌, 진짜 물빛만 추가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걔도 다른 블러셔들이랑 또 섞어서 많이 쓰고 얘도 진짜 예뻐.
응.
Gleaming. 얘는 물빛 플러스 약간 그 연보라 하이라이트 섞여 있는 애거든.
어.
하이라이트 섞여 있는 애는 또 플래시 터지면 진짜 예쁘잖아.
아, 그치, 그치.
어어어. 그냥 텁텁한 파우더 타입 하이라이터들은 플래시 안 터졌을 때는 좀 텁텁한 느낌이 있어서 좀 아쉽고 플래시 터지면 예쁜데, 근데 얘는 안 터졌을 때도 물빛 광 때문에 광이 나는데 터졌을 때도 하이라이트 때문에 연보라빛 빔이 딱 나가지고 연말 때 특히 많이 썼던 제품이다.
음. 음.
여기에 안 나왔다고 블러셔랑 하이라이트가 좀 다른 브랜드들은 아쉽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 우리나라 색조 제품들, 기초 제품들 뭐 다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엄청 상향 평준화가 됐잖아. 그래서 사실은 좀 유명하다 싶은 거는 쓰면 다 괜찮아. 솔직히 얘기해서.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너무 좋은 제품이 많다는 점. 그리고 이제 섀도우로 한번 가볼까요? 이 섀도우는 사실 정말 많이 쓰거든. 다양하게. 근데 내가 가지고 온 애들은 올해 정말 꽂힌 섀도우. 에뛰드. 손님 이건 애교살이세요.
나 이름 마음에 들어.
<laughs> 이 친구는 이렇게 이 단으로 돼 있는 친구야. 뭘 제일 많이 썼냐면 딱 봐도 알, 보이지?
난 걔가 원래 그 색인 줄 알았어.
사이즈 몰랐다.
중간에 있는 이 살색 친구를 진짜 많이 썼어. 얘가 애교살 한번 싹 밝힐 때 있지. 그냥 완벽한 컬러, 완벽한 질감과 완벽한 뽀송함과 너무 밸런스가 너무 잘 잡힌 애여가지고 얘 계속 손이 가더라고. 한 번만 싹 터치해도 그 밝은 느낌이 싹 올라와. 되게 부드럽게. 요 쉬머한 친구도 좀 많이 쓰긴 했는데 요 쉬머한 친구는 왜 내가 요즘 꽂혔냐면 원래 우리나라 그 섀도우들이 십 년 전만 해도 몽땅 백화점 브랜드 섀도우들처럼 쉬머한 거만 있었거든. 어, 근데 동양인들한테 매트한 게 잘 맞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부터 몽땅 매트한 게 많이 나와. 근데 쉬머한 게 필요할 때가 있어. 다크한 컬러를 발라야 하는데 매트한 컬러로 바르면 되게 답답해 보이는 친구들은 쉬머한 제형의 어두운 컬러를 바르면 그 답답함 없이 윤곽도 좀 또렷하게 잡을 수 있거든. 그래서 쉬머한 게 좀 필요하기는 한데 쉬머한 게 잘 없어요, 우리나라에 요즘. 근데 이 친구는 네 가지 컬러 다 쉬머한 걸로 나와가지고 필요할 때 요런, 요런 친구들을 쓰기가 너무 좋았다. 어. 그래서 지금 가지고 온 섀도우도 그런 이제 기준에 맞춰진 아이야. 캔메이크. 얘 일본 여행 가가지고 그냥 캔메이크 있는 거 다 쓸어왔거든. 내가 왜 많이 썼냐면 다 은은하게 쉬머함을 가지고 있는 섀도우들이야. 얘는 내가 오늘 쓴 컬러라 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왔는데 진짜 그냥 휘뚜루마뚜루 손 많이 갔던 애는 얘야. 공일 번 진짜 존예탱.
이거, 이거 내가 산 거다.
맞아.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좋아하는 컬러야. 뭔가 완전 핑크도 아니고 완전 베이지도 아니고 약간 그 애매따리한 살색 같은 그런 느낌으로 컬러가 이렇게 딱 구성이 돼 있거든. 진짜 활용도 높고 질감이 미쳤어.
어, 어.
어, 아직까지 이 쉬머한 섀도우의 질감은 한국 브랜드들이 좀 못 따라오는 것 같아.
음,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에뛰드 얘도 되게 많이 쓰지만 얘가 약간 얘 타겟팅한 것 같거든.
음.
근데 너무 잘 만들긴 했는데 캔메이크 쓰면 좀 차이가 확 나. 너무 질감이 너무 좋고 얇게 발리면서 컬러도 탁 발색이 되면서 주름끼임도 되게 덜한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이 친구 올해 정말 많이 썼습니다. 얘도 지금 한 세 판째거든. 용량이 좀 적잖아. 어, 어. 플럼프쿠 코르디네이, 코디네이트 아이즈?
어디 나라 말이야?
공이 번. 이 친구 워낙 그 일본 여행템으로 유명한 친구인데 다 쉬머한 애야. 이 친구도 삼각존에 쓰기 되게 좋고 이 친구들도 애교살에 쓰기 너무 좋고 얘도 약간 막 자글자글한 펄 구성이 너무 좋은 친구여가지고 이 친구를 씁니다. 지금 내가 이 친구들을 추천하고 있지만 동양인들은 무조건 매트한 섀도우랑 같이 이 쉬머한 섀도우를 섞어 써야 한다는 거. 쉬머한 것만 쓰면 부어 보이는 눈들의 유형이 되게 많기 때문에 매트한 거 기본으로 깔고 쉬머한 게 필요할 때 내가 추천했던 이 친구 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너! 방금도 쓰고 와가지고 프로에잇 건데 뚜껑에다가 이렇게 팔레트처럼 쓸 수도 있고 라이너인데 컬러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넓어.
블랙도 있고 뮤트 브라운도 있고 그냥 브라운도 있고 라이트한 브라운도 있고 요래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친구다. 이 친구 살짝 좀 빨리 굳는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더라, 리뉴얼 되고 나서. 그리고 요거는 원래 늘 많이 썼던 애고 요즘 꽂힌 애가 다이소 거.
얘 안 굳어.
얘 너무 너무 잘 만들었더라.
어, 진짜 너무.
근데 얘가 토니모리 브랜드래.
아, 그, 우리 옛날에 토니모리 많이 썼잖아.
그거 그거 백, 어, 백젤 아이 뭐냐?
어, 어, 어.
난 젤 브라운을 좀 많이 써. 컬러도 굉장히 잘 뽑혔고 좀 몰랑몰랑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수정도 조금 쉬운 제형의 아이고 지속력도 괜찮아, 그지?
음,
어어. 너무 잘 뽑힌 아이다. 그래서 젤 라이너 조금 입문하고 싶다 하는 달미들은 요걸로 한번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해 아 너무 내가 추천 많이 했던 쉐딩. 얘는 투쿨포스쿨 쉐딩이잖아.
음,
원래 내가 샵에서 쉐딩을 갈아가지고 파우더랑 섞어서 퍼프에다가 해서 나는 쉐딩을 썼었거든. 그럼 이제 외곽에 끈적임도 사라지면서 또 contouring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많이 썼었는데, 근데 그거가 이렇게 굳혀진 타입으로 나온 게 얘인 거야. 얘가 기존 쉐딩보다 조금 뽀송함도 강하고 파우더가 섞여져 있다 보니까 진하게도 덜 발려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아이. 오히려 기존의 쉐딩들보다 컬러가 좀 더 많잖아. 그래서 나한테 딱 맞는 컬러를 찾기가 더 쉽다. 근데 그걸로는 좀 아쉬워. 코 쉐딩으로 왜 우리 조각할 때는 컬러가 한 세 가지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기 때문에 그런 친구는 좀 별론데 턱 쉐딩만 한다 하는 달미들은 얘만한 게 없습니다.
음,
진짜 뽀송하게 잘 발리거든. 그리고 얘는 세트로 퍼프도 들어있어. 극세사 퍼프가.
음.
그거랑 쓰면 아주 좋습니다. 개강추. 이제 마지막 립입니다. 아, 립도
립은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아.
너무 많잖아.
말해, 말해.
요것도 선정 기준이 아, 이상하게 손이 자꾸 간다 하는 그런 애들 기준으로 뽑았고, 아무래도 글로우한 립들이 유행이었기 때문에 글로우 립을 좀 많이 가지고 왔는데, 아 사실 좀 사람이 간사하다. 매트 립 나올 때는 글로우 립 나온 게 혁명이었는데 다 글로우 립만 내니까 좀 매트 립도 좀 내줬으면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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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매트 립 쓸만한 게 좀 많이 없어. 그래서 글로우한 걸 좀 추천을 한번 해볼게. 나는 개인적으로 취향이 어떻냐면 차라리 빨개지는 게 난데 탁해지는 애들 있어.
음, 음.
어, 그런 애들은 조금 잘 아- 손이 안 가서 많이 안 쓰는 편이고, 그리고 너무 끈적이는 애들도 참 잘 안 써. 이글립스 듀 글레이즈 틴트. 얘 모르는 달미들이 많다. 이글립스, 이글립스 섀도우도 진짜 괜찮거든. 헉, 맞아, 올해 이글립스 섀도우도 진짜 많이 썼어. 진짜 예뻐. 착색도 어둡게 잘 안 되고 컬러 자체가 되게 잘 뽑혔어.
되게 수채화처럼 맑게 나오는구나.
오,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전 컬러 다 색상이 착색 없이 되게 예쁜 것 같아. 근데 다만 내가 얘를 되게 늦게 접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케이스가 지금 여기 손바닥에 바- 발색되는 컬러랑 너무 다르잖아.
음,
나는 이 케이스 색깔이 조금 별로였거든. 이런, 이런, 이런 주황색일 것 같은, 촌스러운 주황색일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얘 너무 예쁘잖아. 약간 좀 누디한 피치 베이지 컬러? 얘는 베이브 컬러인데 아, 뭔가 컬러를 구별하기 조금 아쉽다. 진짜 손 많이 가서 많이 썼고요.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힌스 로피치 로베리. 얘 진짜 많이 썼어. 맑은 핑크와 맑은 피치란 말이죠. 근데 요런 애들이 입술이 어두운 분들한테도 발라도 입술이 좀 살아나는 컬러야. 형광기가 살짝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요번에 나온 레어랑 레어 피치. 얘도 뭔가 좀 여리여리한 로피치 로베리보다 조금 차분해진 컬러? 근데 입술 탁해지는 느낌 없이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색깔이 너무 예뻤던 그런 걸로 되게 많이 썼던 아이고, 또 비슷한 라인으로 삐아 거 행라인, 행, 분홍행, 모브행, 피치행, 약간 행라인 탁해지는 느낌 없이 엄청 얇아 보이지?
오, 그러네.
엄청 맑은 느낌. 나 이런 걸 좀 좋아하나 봐.
나도, 나도.
어어어. 좀 맑은 느낌의 이런 아이들이었다. 얘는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밀크. 지금 내가 보여줬던 애들이 좀 공통적으로 너무 끈적이거나 이런 느낌 없이 좀 얇게 발리는 느낌의 아이인데, 다른 애들보다 딱 바르자마자의 이 광감도 제일 빨리 올라오는 애 같아. 이 친구는 우롱리치 컬러인데 이 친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는 애는 이 우롱리치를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 톤 다운된 청순한 우롱, 우롱 핑크 느낌?
어, 이거 근데 생얼에 발라도 너무 괜찮아서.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상하게 용기가 손이 가는 용기들이 있어.
맞아.
어, 그지?
어,
난 좀 짧은 용기보다는 좀 요런 긴 용기.
긴 거. 어, 나도 그래.
너도 그래? 그래서 샵에서 쓸 때는 뭐 사실 립 브러쉬 덜었으니까. 근데 내가 손이 많이 가는 건 긴 게 좀 많이 가더라고. 그리고 이제 글로우함이 유행하다 보니까 완전 하이 글로우한 애들도 되게 많이 나왔어. 아, 나는 개인적으로 용기에서 뽑는 순간 쩍!
아,
뻑! 하고 떨어지는 애들은 난 바르기가 너무 무서운 거야. 너무 찐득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런 애들은 사실 손이 잘 안 갔고 덜 부담스럽고 마무리감이 그나마 좀 덜 끈적거리는 아이들로 가지고 왔는데, 그중에 그런 질감만 따지자면 제일 베스트는 얘야. 에이오유 어, glow tint balm. 얘도 컬러도 되게 많이 나와 있고, 얘는 땀뿍 덜어가지고 딱 쓰니까 입술 사이사이에 주름도 싹 메꿔주면서 발색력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얇은 글로우함 쓰고 뭔가 입술 주름이나 이런 게 커버가 안 됐을 때 비슷한 컬러 골라가지고 한번 싹 올려주면 입술이 좀 더 뭔가 통통한, 뭐랄까 매끈한 그런 느낌이 나.
오,
얘는 휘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좋고, 얘보다 조금 더 찐득한 아이기는 한데 너무 마음에 들었던 애들이 피!
맞아.
음, 요 라인도 뭔가 뻑 하는 그런 느낌 없이 컬러들도 너무 예쁘고, 아, 뭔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팁 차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마무리할 때 싹 올려주면 입술 되게 맑은 통통한 느낌이 나. 그래서 이 친구도 되게 많이 썼고 발색력도 뭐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고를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게 되게 좋았고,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카라멜 라인으로 나왔던 앤데,
나는 정말 올리브영 가잖아?
음.
난 제발 그 아이들 내가 전 색상 다 갖고 싶어.
맞아. 어, 얘 예쁘지?
그냥 안 예쁜 색깔이 없더라니까.
맞아. 너무 잘 만들어. 얼터너가 나는 이 케이스도 진짜 잘 뽑는 것 같고, 이 친구 카라멜 라인으로 나왔던 앤데 얘네도 글로스 너무 괜찮습니다.
귀여워.
많이 안 끈적거리고. 그리고 그냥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손등에 이렇게 밀어서 바를 때 피보다도 훨씬 가벼운 느낌이 들어. 그래서 좀 덜 찐득거리는 느낌? 피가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기는 하네. 카라멜 라인 말고도 아마 글로스 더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렇게 조금 하이 글로우한 거 좋아하는 달미들은 요 세 가지 제품 추천. 그리고 이제 매트 립 중에 요것도 내가 만든 거긴 한데 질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손이 되게 많이 갔던 아이는 앤디얼 모어블러 매트 립 컬러. 근데 이 친구도 컬러 베리에이션이 좀 아쉽긴 해. 보통 매트 립을 베이스 립으로 요새 많이 바르고 그 위에 글로우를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베이스로 바를 수 있는 컬러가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번 Say Yes랑 삼 번 모먼트, 얘가 그냥 누구나 좀 휘뚜루마뚜루 어울리는 톤 다운된 핑크 컬러, 그리고 좀 차분한 레드 컬러여가지고 이 친구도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친구야. 질감이 좀 촌농 같은 느낌으로 이 주름 싹 감싸주면서 발색력도 높고 매트 립 특유의 입술 주름 부각 막 빡 되는 그런 무거운 애들 있잖아. 그런 게 좀 없이 그 촉촉한 느낌인데 워터 틴트처럼 그 물처럼 발렸다가 마무리되는 느낌 아니고 도톰한 질감이어서 주름 커버는 잘 되지만 좀 쫀쫀한 느낌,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 친구도 진짜 추천합니다. 뭔가 나는 이런 질감이 좋아서 알갱이 이렇게 퍼슬퍼슬하게 굴러다니는 그런 거 있지. 그, 그런 거 손이 잘 안 가더라고. 매트 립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자, 이렇게까지 이십오 년도에 내가 진짜 손이 많이 갔던 제품들 위주로 우리 달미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봤어. 아까 이야기했지만 우리 달미들한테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품 추천을 조금 더 많이 해볼 수 있도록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날이야. 이십육 년에도 우리 달미들 잘 부탁드립니다. 대답해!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도 도움이 됐었기를 바라면서 우리 달미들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다 같이 예뻐지자. 안녕! 끝!